제가 한 사십 분 동안 작업을 해서 이 정리를 전부 다 했습니다. 아까 여기 박스가 많이 쌓였었는데 지금은 깔끔해졌어요. 좀 약간의 전기 안전 선임자가, 전기 안전 관리자가 이러한 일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의아스러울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런 일을 하면은 아주 그 마음이 상쾌해요. 기분이 좋다 이 말이죠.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성티비 박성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아파트 전기 안전관리자가 잡부 일을 해야 하나요? 이 주제는 제 영상 댓글에 온 글 그대로 여기다 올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답은 이리 했어요. 예, 해야 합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파트 잡부일이 무엇인가를 우선 알아야 되겠죠. 뭘 보고 잡부일을 하는 건지, 전기안전관리자가 하는 이 그 일을 하는데 그게 잡부일인지 한번 아파트 일 등을 살펴볼까요? 아파트 좀 고약스러운 일을 지금 소개를 드립니다. 미화원이 하는 일을 이제 한번, 미화원이 어려운 거, 계단의 신주 닦기를 미화원이 합니다. 해당 자기가 맡은 해당 동. 일부 오래전에 전 아파트는 일 층서부터 옥상까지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에 신주가 있어요. 미끄럼 방지턱이라고 해가지고 그것을 닦아야 됩니다. 의무예요. 일부 아파트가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얼마나 어려운 거냐면요, 혼자 못합니다. 해서 식구들 아저씨가 도와주고 그럽니다. 제가 봤어요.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걸 다 닦아야 됩니다. 약품 뿌려가지고 좌우로 닦을 때 잘 닦아지도 않습니다. 이거. 이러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식물 수거통 관리, 음식물통 얼마나 냄새가 납니까? 일부 아파트는 약간 그 개량된 이제 관리 쪽으로 나가는 있는데 거의 미화원이나 경비가 이것을 닦고 청소를 합니다. 고약스러운 일입니다. 이거. 뭐 때문에? 냄새 때문에. 이건 그러니까 저 계단이 어려운 거 신주 닦는 거, 음식물 수거통은 미화원이나 경비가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이 아파트 내부에 이제 화단이나 이런 데 음침한데 애완견 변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수거는 해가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수거를 않는 그런 일부 주민이 있어요. 그리고 이 승강기 앞에 특히 취객들이 토해서 음식물을 토하는 겁니다. 이런 거. 또 새나 동물들이 사체가 가끔 생겨요. 제거. 어, 요것은 마찬가지고. 근데 이것은 전부 다 이런 일은 자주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미화원이나 경비가 다 처리를 합니다. 즉 전기안전관리자나 기사들은 이 일을 하지를 않습니다. 어쩌다가 새나 동물들이 사체는 우리들이 칠 수가 있어요. 왜? 일 년에 몇 번 안 되니까. 하지만 취객들이 토한 음식물이라든지 애완견 변 등은 경비원이나 미화원이 이렇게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잡부일이 뭐냐? 아파트에서. 저는 잡부일이 없어요. 다 아파트에서 하는 일이에요. 그렇지. 전기안전관리자가 잡부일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이, 이걸 한번 해석하면은 굳이 아파트에서 잡부 일을 한다 하면은 전기안전관리자가 이런 일을 들 수가 있죠. 대규모 아파트, 천 세대 넘은 아파트는 각자 분업이 돼 있어서 전기안전관리자는 거의 전기안전관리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 소규모 아파트는 이 전기안전관리자만 할 수가 없어요. 왜? 전기안, 전기시설은 그렇게 고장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입사해서 한, 한 이 개월 동안 그 위치 및 분전반 역할만 어느 정도 알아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전기일이 거의 발생이 안 돼요. 전기일이 자주 발생된다면 그 아파트가 불량이죠. 그러면 안 되죠. 그리 할 것이 많지 않아요. 뭐 세대 전등 교체라든지 안전기 교체, 뭐 콘센트라든지 이 정도, 그리고 공영 일부. 이 이외에는 그리고 그게 자주 일어나느냐? 안 그래요? 자주 안 일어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시간만 때울 수는 없잖아요. 또 그리고 이 소규모 아파트는 일 인 다역을 하게 돼 있어요. 왜냐? 지금은 관리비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아파트들이 최소한의 인원만 남기고서 인원을 줄입니다. 그 최소한의 인원이라는 것이 일 인 이, 삼 역 할 수 있는 인원만 남기고서 구조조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소규모 아파트에서 계속 근무를 할 예정이면은 약간의 잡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잡부 일이라는 것이 이걸 제외한 나머지 이 요, 요것을 제외한 나머지 일을 뭐 보고 잡부 일을 하느냐? 제 생각에는 일부 청소, 주차장 쓰레기 줍는 거, 또 지상 청소하는 거, 또는 재활용장 분리수거하는 거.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간단해요. 운동도 할 겸. 왜냐, 경비가 재활용 분리수거하는 거 아니냐? 청소도 마찬가지요. 아닙니다. 구조조정을 하면 경비가 그것만 하루 종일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시간이 있는 전기안전관리자가 재활용도 한번 정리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청소, 지상의 청소도 얼마, 청소는 얼마 좋습니까? 그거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잡부하면은 청소라든지 재활용 수거장 분류인데 전기안전관리자가 본 잡부라고 할 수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나머지 일은 아파트 유지관리이기 때문에 잡부라고 굳이 얘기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제가 지금 재활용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와서 할 일은 이 박스가 지금 주민들이 이렇게 많이 내놓고 갔어요. 원래 다 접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서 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이거 정리하는데 얼마 시간 안 걸려요. 그리고 이제 비닐을 플라스틱 종류, 이 종류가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 꽉 찼잖아요. 넘쳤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교체해 주는 거죠. 이 교체는 이걸로. 예. 이건 비닐은 아직 않기 때문에 눌러만 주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정돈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스티로폼, 이것을 한, 묶어서, 묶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차곡차곡해서 묶어서 한쪽에 놓으면은 수거해 갑니다. 자, 이런 정도예요. 이렇게, 음, 이 박스를 정돈해서 어떻게 놓느냐? 우리는 이런 이렇게 정리하면은, 예, 재활용 그 수거 회사에서 수거를 해갑니다. 자, 여러분, 전기안전관리자가 이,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잡부라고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소규모 아파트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어쩔 수 없어요. 왜? 인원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단지 앞으로 가서 분업을 해야 되죠. 거기는 거의 전기 분야만 다루기 때문에 이런 일을 않게 되죠. 근데 제 생각은요, 오히려 소규모 아파트 와서 이런 재활용도 좀 수거하고 이런 일도 하고 이것이 오히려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장수를 합니다. 아파트에서 기왕에 입사하셨으면 여러분들 젊은 분들 한 이십 년은 근무를 하셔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돼서 들어오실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절대 이 소규모 아파트 와가지고 이런 일을 하신다고 해서 사표 쓰지 마시고 한번 참아보세요. 오히려 큰 아파트에서 전기 분야만 계속 하는 것보다 나을 수가 있어요. 예. 또 물론 장단점이 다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러한 아파트에 와가지고 이런 걸 하신다고 해서 이것을 잡부라고 생각하지 마셨으면 합니다 말이에요. 예. 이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잡부가 아니다, 나는. 전기안전관리자가 이런 걸 해야 되느냐, 난 잡부가 아닌데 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 바람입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